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여러분, 웃음 치료의 정의란 무엇일까요? 일반적인 의료적 행위와는 다른 접근으로 어, 육체적 치료를 넘어 심리적 차원으로 변화해야만 신체와 정신이 모두 건강할 수 있다는 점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웃음을 통하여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정신적, 영적 기능을 유지 또는 회복하고 예방하여 바람직한 삶을 영위하여 건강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럼 웃음이란 무엇일까요? 웃음이란 다양한 생리적, 심리적 과정에 따라서 나타나는 감정 반응의 일종으로 주로 안면 표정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웃음 자체의 유일한 기능은 긴장으로부터의 해방이고, 이런 내용을 어, 브리태니카 세계백과사전 이천사 년과 또한 어, 자신의 마음속의 감정 상태를 얼굴의 표정을 통해서 소리를 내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음의 상태에 따라 웃음은 좋은 웃음 또 해로운 웃음이 될 수 있는데요. 어, 웃음의 종류는 웃음의 유발 원인에 따라 오감을 자극하며 어, 나타난 신체와 감정의 자발적인 표현으로 어, 신체적으로 얼굴 표정에 기쁨을 수반한 즐거움의 표현이고 또 정신적으로나 유쾌한 정신활동의 감정적 산물이다라고 정의를 하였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월론이라고 했고 또 칸트는 부조화론이라고 했습니다. 쇼펜하우어와 리스는 기대론으로 이야기를 했고 프로이드는 해소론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며 앙리 베르그송은 사회론으로 명했습니다. 그럼 웃음 치료를 했을 때 웃음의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웃음 치료의 신체적 효과는 신체적 효과는 심장 박동수, 혈압, 호흡수가 증가하고 웃음이 사라진 후 이완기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혈압은 하강하고 전신순환, 소화촉진, 그리고 체내 포화산소가 증가하여 스트레스와 연관된 각종 신체 증상을 감소시킨다. 즉, 스트레스의 천적은 스마일, 웃음이고 웃음의 천적은 스트레스라고 하지요. 또 심혈관계에 있어서는 호흡계, 근골격계에 영향을 미치고 전신운동에 효과가 있다. 전신운동에 효과가 있다. 또한 위장, 가슴, 근육, 심장까지 움직이게 만들어 상체에 상당한 운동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심리적 효과로는 미국의 존스 홉킨스 병원, 미국의 인디애나주 볼 메모리얼 병원에 근무하는 웃음 치료사들은 생리적 주 반응들을 보면은 웃었을 때 뇌하수체에서 엔도르핀, 엔케팔린, 자연 진통제가 생성되며 부신에서는 통증과 신경통 같은 염증을 낫게 하는 신비한 화학물질이 분비된다는 것을 연구했습니다. 웃음은 신체의 전기관에 긴장을 완화해주고 동맥이 이완되어 혈액의 순환과 혈압이 저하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유스트레스는 호르몬의 분비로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놀람과 불안과 우울 또는 분노, 초조, 짜증 등에서 벗어나는 데 있어 탁월한 역할을 수행하고 심리적으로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어 심리적으로 안정을 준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웃음으로 상대방의 허물을 용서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 생리적 효과로는 어, 스탠포드 의대 윌리엄 프라이드 박사는 사십 년 동안 웃음과 건강에 대하여 공부한 학자로 약으로서의 웃음은 책에서 웃음의 생리적 효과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뇌하수체에서 엔도르핀이나 엔케팔린 같은 진통제 생성이 되고 부신에서는 통증과 신경통과 같은 염증을 낫게 하는 신비 호르몬이 분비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동맥이 이완됐기 때문에 혈액의 순환과 영양, 산소 공급이 잘 된다고 하였습니다. 웃음은 신체의 전 기관에 긴장 완화를 해주고 웃음은 혈액 내의 코티졸의 양을 줄여준다는 것이고 스트레스와 분노, 긴장 완화로 심장마비를 예방할 수 있고 심장 박동수를 높여 혈액순환을 돕고 몸의 근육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뇌졸중의 원인이 되는 순환계의 질환을 예방하고 암 환자의 통증을 경감시키는 역할뿐만 아니라 삼, 사 분의 웃음은 맥박을 배로 증가시키고 혈액에 더 많은 산소를 공급한다는 것입니다.
가슴과 위장, 어깨 주위의 상체 근육이 운동을 한 것과 같은 효과를 얻는 것입니다. 펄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뉴로펩티드라고 하는 호르몬 물질이 뇌선 면역계에서 정보 전달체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이 호르몬을 정서적 생화학 물질 또는 정서는 육체적 현상으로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물질로 보고 있습니다. 어, 사회적 효과로는 웃음을 나눔으로써 친밀감, 소속감, 따스함, 우호감을 증진시킬 수 있다는 것이고, 웃음 치료의 필요성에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하며 성격을 밝게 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적극적인 생각을 하게 하고 인생을 즐겁게 하며 고민을 잊게 하고 외모를 아름답게 하며 인간관계를 좋게 하고 자신감이 생기게 하는 것이며 나와 더불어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우리의 삶에 희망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웃음 치료의 정의 그리고 웃음 치료의 효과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웃음이 주는 영향과 또 웃어야 되는 이유, 또 웃음의 목적, 목표, 효과, 나는 웃어서 어떤 효과를 얻었고 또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행복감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웃음가족 여러분, 웃음은 만병의 예방약이다. 웃음은 만병통치약이라고 했습니다. 웃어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합시다. 지금까지 Yes행복TV 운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